요즘 시장을 보면 선뜻 큰 돈으로 투자하기가 쉽지 않은 환경입니다. 그렇다고 아무것도 안 하고 있기엔 기회가 계속 지나가고 있는 것도 사실이죠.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컬처 캐피탈에서 진행 중인 100달러 이벤트와 30% 지원금 이벤트가 어떤 구조인지 그리고 어떤 분들께 적합한지를 차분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컬처 캐피탈에서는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을 위해 100달러 거래 지원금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100달러는 단순 체험용 포인트가 아니라 실제 거래에 사용 가능한 금액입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 나스닥, 골드 같은 상품을 직접 매수 매도하면서 거래 구조를 이해해 볼 수 있습니다. 처음 선물 거래를 시작하시는 분들 대부분이 이게 맞는 건가? 라는 불안부터 느끼게 됩니다. 100달러 이벤트는 내 돈을 크게 넣지 않고도 실제 시장 흐름과 거래 구조를 경험해 볼 수 있다는 점에서 부담이 굉장히 적습니다. 또한 모든 과정이 한글로 지원되고 10일 전담 매니저가 배정되어 거래 방법부터 기본적인 대응까지 설명을 들으면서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중요한 점은 수익이 발생하면 출금이 가능하다는 부분입니다. 이벤트라고 해서 무조건 수익이 나는 건 아닙니다. 중요한 건 무리한 진입을 하지 않는 것, 그리고 리스크 관리를 지키는 것입니다. 컬처 캐피탈에서는 단기 한 번의 승부보다 기준 있는 매매와 반복 가능한 구조를 가장 중요하게 보고 있습니다. 선물 거래가 처음이라 겁나는 분, 소액으로 구조부터 배우고 싶은 분, 하락장에서도 대응 방법을 찾고 있는 분, 혼자 매매하다 계속 흔들리는 분, 이런 분들께 100달러 이벤트와 30% 지원금은 충분히 좋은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시장은 언제나 변하지만 준비된 사람에게만 기회가 옵니다. 이벤트 관련해서 조건이나 진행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댓글이나 설명란에 있는 연락처로 편하게 문의주세요. 정확한 설명부터 듣고 판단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무조건 수익을 약속하는 곳보다는 구조부터 설명해주는 곳, 리스크를 먼저 이야기하는 곳이 오히려 오래 갈 수 있습니다. 증거금이 적다는 건 진입 장벽이 낮다는 장점이 있지만 그만큼 더 신중하게 정식 업체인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정식 업체는 숨기지 않고 피하지 않고 언제든 설명이 가능합니다. 내가 이용하는 거래소가 네이버에 나오지 않고 본인이 직접 출금하지 않는다면 10일 문의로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컬처 캐피탈 100달러 이벤트 and 30% 지원금 문의 010-7401-7989, 카카오톡 아이디 CCL1000, 한글 지원 10일 전담 매니저 안내.